2022년 2월 16일이죠. 10월 16일 수요일 저녁 오늘의 암호화폐 소식입니다. 오늘 코인리더스 기사입니다. 리플 비트코인 랠리에 0.80달러 회복했다. 소송 끝나면 업계 최고 플레이어가 될 것이다. 업계 최고의 플레이어가 될 것이다. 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하루 3회 그리고 잠시 후에 오후 9시에 또 다른 암호화폐 소식까지 한꺼번에 접하실 수 있겠습니다. 멤버십 원하신 분들은 3개 늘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거 회원 전용입니다. 골라보실 수 있겠습니다. 0.80달러, 다행히 비트코인이 랠리하면서 0.80달러까지 안착하는 모습인데요. 리플도 다행입니다. 전반적으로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전반적인 대장주를 따라가는 건 또 어쩔 수 없는 그런 아직까지의 암호화폐 생태계 현실이기 때문에 어쨌든 나쁘지 않습니다. 인기 암호화폐 리플이 지난 24시간 동안 6%가량 상승하면서 0.80달러 선에 다시 안착했습니다. 블록체인 해외 송금 프로젝트 리플 네트워크의 고유 토큰 XRP, 이제는 당당하게 시총 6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시간 오후 7시 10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 0.8279달러를 기록 중입니다. 이는 24시간 전 대비 5.75% 상승한 수치입니다. 리플 가격은 지난 24시간 동안 최저 0.7826달러에서 최고 0.8343달러 사이에서 거래됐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396억 달러로 에이다와 솔라나에 앞서 있다 라고 했죠. 6위를 당당히 고수하고 있다. 5위를 향해서 가야죠. 이날 데일리 포렉스는 리플은 비트코인의 랠리 영향으로 상승세를 보였다고 진단했네요. 비트코인은 이날 5%가량 급등하면서 44,000달러를 회복했습니다. 이어서 매체는 현재 리플의 가장 큰 문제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계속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라면서 소송이 끝나면 대규모로 미국 시장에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리플은 아마도 업계 최고의 플레이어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 의견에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SEC와의 소송만 잘 해결된다면 다시 저는 여러분도 저의 의견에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다시 지금 현재 6위죠. 그러니까 48조 원인데요. 48조 원에서 2위와 3위를 넘나드는, 이더리움의 시총도 좀 빼앗아 오면서, 그죠? 무려 지금 거의 한 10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뭐 10배쯤이야 암호화폐 판에서는 뭐, 그죠? 1000%도 올라가는 암호화폐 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2위와 3위를 넘나드는, 그래서 궁극에는 정말 최후 궁극에는 1위까지 넘볼 수 있는 그런 암호화폐가 되기를 저 혼자 착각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여러분도 또 그런 생각 가지면 뭐 행복하니까요. 그걸 전문용어로 행복회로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포 탐욕지수 오랜만에 한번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저도 아직 안 봤는데 오늘 거 보겠습니다. 업데이트 시켜서요. 자, 오늘 거, 자, 같이 볼까요? 같이 보여주시죠. 아, 51까지 올라왔습니다. 51은 최초죠. 올해 최초입니다. 50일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여기는 22라고 나와 있는데요. 예전에 10인 적도 있었습니다. 극강의 진짜 extreme fear죠, 말 그대로. 그때 제가 여러분께 늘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고 이쪽에 있다고 해서 이쪽으로 오지 말라는 법 없고요. 또 이쪽에 있다고 해서 이쪽으로 가지 말라는 법이 없다. 계속 왔다 갔다 할 것이다. 근데 51까지 올라왔네요. 서서히 회복되고 있죠. 그죠? 이때서 막 놀면 좋겠다. 그죠? 만약에 진짜 이때 노는 느낌이 있다. 또는 뭐 이 정도까지 올라간 느낌이 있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굉장히 많이 <laughs> 리플 가격이 얼마인지는 당장 예측하기 쉽지 않으나 굉장히 상당한 가격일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때는 제가 또 다른 의견을 여러분께 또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또 이쪽으로 갈 테니까요. 그러나 이쪽으로 있을 때도 필요 없다. 왜냐면 이쪽으로 올 테니까. 이것이 바로 주식과 암호화폐의 심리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특히 저희 방송 구독과 좋아요를 열심히 눌러주신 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멤버십 가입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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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아무로 황님께서는 뭐 음식에 비유하지, 자, 뭐 이렇게 그래요. 뭐 이렇게 하신 것처럼 정말 여러 가지로 좋은 일들 리플과 함께 많이 생기는 한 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AI 방송 때 밤 9시 때 또 뵙겠습니다. 밤 9시 방송도 많이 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선 코너거든요. 여러분이 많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많이 들어주시면 저도 열심히 또 앞으로도 새로운 또 신선한 코너 많이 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추운 하루였는데요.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잠시 후가 아니라 잠시 후에 9시에 뵙고, 9시는 제가 출연한 게 아니죠. 우리 여자 아나운서 분께서 출연하시고 잠시 후에 9시에 뵙고요. 저희는 내일 아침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8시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